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씨에스 종합뉴스입니다. 지난 육사 전국 동시지방선거 때 허위 학력을 기재한 혐의로 기소된 지영섭 증평군의장에 대한 향후 사법처리 향방에 촉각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 홍성열 증평군수의 선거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관련자 조사가 이어지며 증평의 정계가 뒤숭숭한 상황입니다. 김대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동료 여성의원에게 서류를 집어던지며 욕설을 퍼부은 혐의로 기소된 증평군의회 지영섭 의장. 지난 이십삼 일 청주지법 형사 일 단독은 지 의장에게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피해자에게 사과 노력을 한 부분은 인정하지만 적법하게 채택한 증거에 의하면 모두 유죄로 인정된다며 이전에 유사 범행을 저지른 전력과 언행 경위 등을 고려해 형을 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런 지 의장이 이번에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지난 육사 지방선거 때 선거운동 명함에 기재된 학력이 허위였습니다. 이에 대해 지난 이십 일 결심 공판에서는 벌금 삼백만 원이 구형됐습니다. 지 의장은 선고 공판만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여기에다 검찰이 홍성열 군수의 선거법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위한 관련자들의 조사가 이어졌습니다. 홍 군수에 대한 내사 소문은 무성하지만 표면 위로 드러난 것은 없는 상황. 검찰 역시 사안이 민감해 쉬쉬하고 있습니다. 또 단체장 치적을 홍보한 혐의로 기소된 공무원 두 명도 벌금 이백만 원이 구형돼 이달 말일 선고 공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직 군의장과 관계 공무원들의 법원 선고를 앞두고 증평의 정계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씨씨에스 뉴스 김대환입니다.